무 씨앗 뿌린 지 한 달 됐어요. 그런데 시월 달에 뿌려도 이곳은 제주도라 무를 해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한번 키워볼게요. 몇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열무처럼 해먹으니까 맛있고 좋더라고요. 무 씨앗도 묵은 씨앗이라서 놔둬도 안 못 쓸 것 같고 뿌려놓으니까 좋네요. 열무처럼 해서 먹을 수도 있고 몇 개만 남기고 열무처럼 비빔밥 해 먹어도 좋고 국 끓여 먹어도 좋고 지난번 해간 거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. 여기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곧 올려놓고 키우면 될 것 같아요. 음, 지난번에 이거 양파 심은 거 이렇게 순 나오고 커가는데 괜히 뭐 됐나 봐요. 여기 하나 더 있네요. 이렇게 굿 올려놓고 키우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끝까지 잘 키워보겠습니다. 이만큼 수확했고요. 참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